Good evening, everyone. And the highlights of the news this Thursday. Traffic accidents.
그래도 파티니까 그래도 깔끔하게 이렇게 피스를 입을 거예요. 그럼 한번 입어볼까요? 메이크업과 헤어를 준비하겠습니다. 항상 화장을 하기 전에 귀걸이를 먼저 해요. 왜냐면은 쌩얼을 보기 싫으니까. 제가 요새 빠진 귀걸이가 있는데 골드링에 좀 빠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실버만 했는데 목걸이를 맨날 골드색만 하다 보니까 귀걸이도 골드색이 좋을 것 같아서 요번에 샀습니다. 고데기도 할 거기 때문에 먼저 저는 요거 예열시킬게요. 기초는 사실 아까 좀 했어요. 저는 얼굴을 이렇게 좀만 만져도 얼굴이 붉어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엄청 피부가 예민해요. 본격적으로 화장을 할 건데 제가 화장을 진짜 못해요. 근데 기본은 하기 때문에 제 화장 실력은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제 동생이 알려준 좋은 방법인데 요새 이 퍼프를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퍼프를 하시기 전에 나 물을 뿌려주시면은 좀 이렇게 촉촉하니 잘 먹더라고요. 바비브라운 미스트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요거를 퍼프에 이렇게 멀리서 한 두세 번 정도 뿌려주고 사용하시는 뭐 비비, 뭐 파운데이션 하시면 되시고요. 전체적으로 피부 톤을 좀 밝게 해줄 거고요. 꼼꼼하게 발라줘야 돼요. 화장을 왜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같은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 화장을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 정말 신기해요. 예전에 저 신부 화장 받았을 때도 한 2시간 정도 걸렸는데 남이 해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기본 다 했고 예열이 다 됐을 거예요. 머리를 좀 할게요. 가르마로, 요 꼬리빗으로 저는 항상 먼저 이렇게 가르마를 타줘요. 옛날에 5대5를 하고 다녔었는데 얼굴이 빵떡처럼 보이고 하고 머리가 <laughs> 털이 됐죠. 그래서 옛날에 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실에서 이렇게 8대2나 7대3으로 하니까 조금 성숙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웃긴 게 요리를 하고 사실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친구가 언제 올지 몰라서 미리 먼저 옷을 입고 있으려고 고데기를 할게요. 사실 이 고데기 말고 판고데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저는 판고데기 사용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 어머니가 10년 전에인가 사용하셨던 건데, 아니 10년이 뭐예요? 더 됐죠? 제가 쓰고 있습니다. 아직도. 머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눈썹을 그릴게요. 인터넷에 보니까 눈썹 잘 그리는 방법이 따로 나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를 이렇게 배를 칠해주고 여기도 직선으로 칠해주고 여기를 대각선으로 만든 다음에 밑에를 세워주는 방법으로 설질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하니까 눈썹이 만들어졌죠? 이제 블러셔를 해볼 텐데요. 아이섀도우 세 개 다 아리따움에서 구매한 아이섀도우인데요. 모노 아이즈. 일단은 펄이 없는 누드 베이지로 전체적으로 좀 비비가 끼지 않도록 만들어줄 거고요. 반원을 그리면서 하시면 돼요. 솔로 해도 좋지만은 손으로 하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저는 그 뒤로는 솔 안 쓰고 손으로 쓰고 있어요. 펄이 살짝 들어간 픽시 더스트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밝은 색이고 색이 진하지 않다 보니까 앞부분만 칠해주면 돼요. 좀 진한 브라운 계열로 쪽에서부터 가운데까지 밑부분, 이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은 쌍꺼풀 라인을 따라서 중간까지 됐어요. 시세이도 거. 항상 이거 할 때마다 무서워요. 살을 찝을까봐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아이라인을 저는 끝에만 그려요. Good. 화장은 끝났는데 이제 립스틱을 뭘로 바를까요? 주황색. 됐습니다. 마지막을 장식할 향수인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예요. 벌써 두 통째 쓰고 있고요. 이제 연말 룩과 메이크업은 다 끝났고요. 이제 친구가 연말 겸 저희 집들이를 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리하는 영상을 찍으러 가볼까요? 일단 오늘 5가지 요리를 할 건데 첫 번째로 준비할 게 감자 튀김을 할 거예요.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칩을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준비가 됐으면은 감자를 물에다가 좀 넣어주셔야 돼요. 보니까 감자에 있는 전분을 빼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 15분 정도 담가주시면 되는데요. 시리야, 지금 몇 시야? 6시 5분에 알람 맞춰줘.
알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손에 지금 물이 있기 때문에 실을 이용해서 저는 알람을 맞춰놨어요.
6시 10분에 알람을 설정해놨어요.
그러는 동시에 이제 두 번째 요리 리조또, 그 다음에 파스타, 그 다음에 감바스를 만들 건데요. 파스타는 지금 해놓으면은 면이 불기 때문에 리조또에 필요한 재료를 꺼내볼게요. 감바스에 필요한 재료인데요. 일단 감바스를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먼저 준비했어요. 마늘을 10개 이상 준비해주시면 되고요. 다리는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마늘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늘을 많이 넣을 거예요. 이제 슬라이스를 쳐주셔야 되는데요. 조심조심 손이 다치지 않도록 마늘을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 감바스 하기 위해서 바게트는 미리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취향에 따라서 식빵도 가능하시고 바게트도 가능하고 원하시는 그냥 빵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오일에 찍어 먹어야 하기 때문에 빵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 느끼할 수가 있어요. 보니까 올리브 오일을 엄청 많이 넣어야 돼요. 펜은 좀 더럽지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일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 이렇게 자작하게 거의 반 이상을 쓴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마늘, 칵테일 새우를 준비해서 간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새우를 먼저 씻은 다음에 후추를 양념을 해주신 다음에 약불로 맞춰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새우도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일단 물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씩 넣을게요. 약간 이제 보글보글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페페론치노를 좀 뿌려줄게요. 너무 매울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말고. 있어 보이지 않나요? 키친타올이 없는 관계로 저는 그냥 이렇게 티슈에다가 감자를 물기를 빼주려고 하는 거예요. 막상 잘라보니까 감자가 너무 큰데? <laughs> 감자를 다시 회수. 기름. 이 상태 그대로 가서 프라이어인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잠깐 여기 옆에다가 내비뒀어요. 다이소에서 사온 기름 종이를 이렇게 에어프라이 윗부분에 까시고요. 다 만들어 놓은 감자를 이렇게 넣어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넣으시고 180도에서 한 10분씩 왔다 갔다 해주면 된다고 하니까 옆에서 동시에 이제 파스타를 삶을 거예요. 그리고 소금으로 간을 먼저 해주시고 500원짜리로 하면 된다고 했는데 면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자 둘이니까 한 요 정도로 할게요. 크림 토마토 스파게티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먼저 넣고 지금 요리 준비 중인데 지금 옷을 차려입고 이렇게 요리 중인데 잠깐 친구가 연락이 와서 중지했고요. 제가 옷을 이렇게 벌써 풀메랑 하고 옷도 다 차려입고 앞치마를 입고 요리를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그럼 계속해서 다른 음식들을 만들어 볼게요. 친구가 7시 전에 온다고 하니까 빨리 준비해야겠어요.